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요즘 날씨 정말 춥죠? 저 같은 경우는 겨울만 되면 추운 날씨 때문에 피부가 엄청 건조해지는데요. 이게 얼굴뿐만 아니라 입술까지도 계속 갈라지다 보니까 겨울 립밤이 없이는 생활이 안 돼요. 지금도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여기가 갈라져서 터서 이렇게 된 거거든요. 그래서 수시로 립밤을 계속 바르는 편이고 그러다 보니까 립밤의 성분이나 이런 것들을 계속 신경 쓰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좋은 성분의 립밤을 꾸준히 사용할 수 있도록 직접 립밤을 만들어 볼까 해요. 만드는 방법이 굉장히 쉬운 편이라서 누구든지 쉽게 만들 수 있어요. 준비물을 우선 보여드릴게요. 제품은 포포라운지에서 1만원대 판매하고 있는 립밤 키트이고요. 뭐가 좀 많아 보이지만 굉장히 간단하게 만들 수 있어요. 천연 립밤은 식물성 오일과 왁스가 주성분인데요. 식물성 오일과 왁스를 일정 온도로 가열해서 립밤통에 담은 후 굳혀주면 립밤이 만들어져요. 저는 오늘 붉은색 자초 오일로 립밤을 만들 거예요. 자초 오일은 올리브 오일을 베이스로 해서 자초 뿌리를 infusion 오일인데요. 차가운 곳에서 열을 가하지 않고 자초 뿌리로 우려낸 오일이에요. 자, 그럼 종이컵에 오일과 왁스를 넣어주세요. 그리고 같이 들어있는 비타민 오일과 flavor 오일도 첨가해주세요. 자, 그럼 이 상태에서 종이컵을 전자레인지에 넣을 건데요. 한꺼번에 오래 돌리지는 마시고 30초 단위로 3번이나 4번 정도 작동해서 모두 녹을 때까지 가열해주세요. 이렇게 왁스가 다 녹을 때까지 잘 섞어주세요. 자, 왁스가 다 녹은 게 보이시나요? 이제 천천히 용기에 담아줄게요. 용기에 담을 때 액체가 흐를 수 있기 때문에 밑에 종이를 꼭 깔아주시는 게 좋아요.
립밤이 단단하게 굳으면 가장자리를 깨끗하게 닦고 뚜껑을 덮은 후 스티커를 붙여주세요. 짜잔! 어떠세요? 어렵진 않으시죠? 핑크색 립밤이긴 하지만 발랐을 때 핑크핑크하진 않고요. 혹시나 색상이 조금 들어갔으면 하신다면 기존에 사용하시는 립스틱이나 틴트를 소량 첨가해 주시면 예쁘고 글로시한 립밤을 만드실 수도 있어요. 립밤 만들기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 항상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